아버님, 어머님, 요즘 전기세, 가스비 고지서 받아보시면 깜짝 놀라시죠? 작년보다 몇만 원씩 더 나오는 거 보면 정말 한숨부터 나옵니다. 이번 겨울 어떻게 나지? 걱정되시는 분들 정말 많으실 겁니다. 그런데 말이에요, 여러분. 혹시 이번 겨울에 난방비를 거의 안 내셔도 되는 방법이 있다는 거 아시나요? 네, 정말입니다. 정부하고 지자체에서 난방비 지원금을 엄청나게 많이 내놓고 있거든요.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요. 이게 종류가 너무 많아서 어떤 걸 어떻게 신청해야 하는지 헷갈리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난방비 지원금을 전부 다 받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요. 일 인 가구는 최대 백칠십구만 원까지, 그리고 사 인 가구는 무려 이백만 원이 넘는 난방비 지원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소득 제한도 생각보다 넓고요. 중복으로 신청할 수 있는 것도 많습니다. 그러니까 꼭 끝까지 보시고요. 놓치는 거 하나 없이 다 챙기시기 바랍니다. 아, 그리고 구독하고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무료입니다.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하나가 저희한테는 정말 큰 힘이 되거든요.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말씀드릴 지원금은 에너지 바우처입니다. 이거 많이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런데 올해는 지원 금액이 좀 달라졌어요. 일 인 가구는 이십구만 원, 이 인 가구는 사십만 원, 삼 인 가구는 오십삼만 원, 그리고 사 인 이상 가구는 칠십만 원까지 받으실 수 있습니다. 신청은 어렵지 않습니다. 복지로 누리집이라고 아시죠? 인터넷으로 복지로 검색하시면 나오는데요. 거기서 신청하시면 되고요. 만약에 인터넷 하시기 어려우시면 가까운 주민센터에 가셔서 에너지 바우처 신청하러 왔습니다. 이렇게만 말씀하시면 직원분들이 다 도와주십니다. 신청 기간은 올해 십이월 삼십일일까지니까요. 시간은 충분합니다. 하지만 미루지 마시고 빨리 하시는 게 좋아요. 그런데 이 에너지 바우처 누가 받을 수 있냐고요? 기초생활수급자 중에서 노인분들, 장애인분들, 어린 자녀가 있으신 분들, 임산부분들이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다자녀 가정도 지원이 확대될 예정이라고 하니까요. 자녀가 세 명 이상이신 분들도 관심 가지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잠깐 실제 사례 하나 말씀드릴게요. 제가 아는 김순자 할머니 있으세요. 올해 칠십이 세이신데요. 혼자 사십니다. 작년 겨울에 난방비가 한 달에 십오만 원씩 나왔대요. 석 달이면 사십오만 원이잖아요. 그런데 이 에너지 바우처 이십구만 원 받으시고 또 제가 오늘 말씀드릴 다른 지원금까지 합쳐서 받으시니까요. 올해는 난방비 걱정을 거의 안 하신대요. 아이고, 진작 알았으면 작년에도 받았을 텐데 이러시더라고요. 여러분도 이러지 마시고요. 오늘 영상 보시는 김에 바로 신청하세요. 자, 두 번째 지원금입니다. 도시가스 요금 경감 지원이에요. 이름은 좀 어렵게 느껴지시죠? 근데 이거 정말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에너지 바우처보다 받을 수 있는 분들이 훨씬 많거든요. 기초생활수급자는 당연히 받으실 수 있고요. 차상위 계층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장애인 등록하신 분들, 국가유공자분들, 독립유공자 유가족분들, 그리고 자녀가 세 명 이상인 다자녀 가정도 다 받으실 수 있어요. 금액이 얼마냐고요? 이번 겨울부터 크게 올랐습니다. 최대 오십구만 이천 원까지 받으실 수 있어요. 작년보다 훨씬 많아졌죠? 이거 신청은 정부이십사 누리집에서 하시면 됩니다. 인터넷 주소창에 정부이십사 치시고 들어가서요. 도시가스 요금 경감 이렇게 검색하시면 바로 나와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거, 아까 에너지 바우처 받으신다고 해서 이거 못 받는 거 아닙니다. 중복으로 받을 수 있어요. 이거 정말 중요한 정보니까요. 꼭 기억하세요. 에너지 바우처 이십구만 원 받고 도시가스 요금 경감 오십구만 원 받으면 벌써 팔십팔만 원입니다. 세 번째 지원금, 사랑온 난방비입니다. 이거는 한국지역난방공사라는 데서 하는 건데요. 아파트에서 지역난방 쓰시는 분들 많으시잖아요. 그런 분들이 받으실 수 있어요. 개인에게는 오십만 원, 복지시설이나 사회적 기업에는 백만 원이 지급됩니다. 그런데 이거 신청 기간이 정말 짧아요. 십일월 이십삼일까지입니다. 벌써 며칠 안 남았죠? 그러니까 이 영상 보시고 바로 신청하셔야 됩니다. 신청 방법도 어렵지 않아요. 인터넷에서 사랑온 난방비 검색하시면 접수 페이지가 나와요. 거기서 주민등록증 사진 찍어서 올리시고요. 그 다음에 본인이 지역난방 쓰고 있다는 걸 증명하는 고지서 사진만 찍어서 올리시면 끝입니다. 정말 간단하죠? 아까 김순자 할머니 말씀드렸잖아요. 할머니가 사시는 아파트가 지역난방이더라고요. 그래서 에너지 바우처 이십구만 원에 도시가스 요금 경감이 아니라 이 사랑온 난방비 오십만 원 받으셨어요. 벌써 칠십구만 원이죠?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네 번째 지원금, 서울 에너지 플러스 사업입니다. 이거는 서울시에 사시는 분들만 해당되는 거예요. 작년 이월에 서울시에서 저소득층 어르신들한테 십만 원씩 난방비를 지원해드렸어요. 올해도 똑같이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게 좀 다른 게 뭐냐면요. 본인이 직접 신청하는 게 아니에요. 서울시에서 명단을 만들어 놓고 그 명단에 있는 분들한테 자동으로 지원금을 드리는 겁니다. 그럼 내가 명단에 있는지 없는지 어떻게 아냐고요? 간단합니다. 작년이나 올해 초에 서울시에서 십만 원 입금됐다, 에너지 플러스다, 이런 문자 받으신 적 있으면 명단에 있는 거예요. 근데 한 번도 못 받아봤다? 그러면 본인이 전화해서 명단에 넣어달라고 요청하셔야 됩니다. 서울 에너지 플러스 홈페이지 들어가시면 문의 전화번호가 있어요. 거기 전화하셔서 저는 서울시에 사는 기초생활수급자인데 에너지 플러스 명단에 제가 없는 것 같습니다.
등록해주세요. 이렇게만 말씀하시면 직원분이 다 처리해 주십니다. 김순자 할머니도 서울에 사세요. 그래서 이 서울 에너지 플러스 십만 원도 받으셨어요. 에너지 바우처 이십구만 원, 사랑온 난방비 오십만 원, 서울 에너지 플러스 십만 원, 벌써 팔십구만 원이죠. 여러분, 여기까지 듣고 계시는 분들 중에 아, 이런 좋은 정보를 계속 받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죠? 그럼 지금 바로 구독 버튼 누르시고요. 좋아요도 한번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꼭 해주세요. 그래야 다음에 또 좋은 정보 나왔을 때 제가 여러분한테 바로바로 알려드릴 수 있거든요. 부탁드립니다. 자, 다섯 번째 지원금입니다. 연탄 보조금이에요. 나는 연탄 안 쓰는데? 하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그런데 혹시 시골에 계신 부모님이나 친척분 중에 연탄 쓰시는 분 계시면 꼭 알려드리세요. 연탄 쓰시는 가구는 가구당 사십칠만 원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거 올해는 벌써 팔월에 신청이 마감됐어요. 아쉽죠? 하지만 내년 여름에 또 똑같이 진행될 예정이니까요. 미리 알아두시고 내년 칠월이나 팔월쯤에 꼭 신청하세요. 연탄 쓰시는 분들은 보통 농촌이나 산간 지역에 많이 계시잖아요. 그런 분들은 인터넷 신청이 어려우시니까요. 가까운 주민센터에 가셔서 연탄 보조금 신청하러 왔습니다. 이렇게만 말씀하시면 됩니다. 제가 아는 박철수 할아버지라고 계세요. 경기도 한 시골 마을에 사시는데요. 아직도 연탄으로 난방을 하세요. 작년 겨울에 연탄값이 얼마나 들었는지 아세요? 석 달 동안 팔십만 원이 들었대요. 연탄 한 장에 천 원 정도 하는데요. 하루에 한 십 장씩 쓰신대요. 그러면 한 달이면 삼십만 원 가까이 나가죠. 그런데 올해 여름에 이 연탄 보조금 사십칠만 원 받으셨어요. 그리고 또 기초생활수급자시니까 에너지 바우처도 이십구만 원 받으셨고요. 칠십육만 원 받으신 거예요. 작년보다 훨씬 부담이 줄었다고 좋아하시더라고요. 여러분, 실제로 김순자 할머니하고 박철수 할아버지 같은 분들이 우리 주변에 정말 많으세요. 근데 이런 지원금이 있는 줄 몰라서 못 받으시는 분들이 더 많다는 게 문제예요. 저는 동네 주민센터에서 일하시는 분한테 들었는데요. 신청 자격이 충분히 되는데도 신청 안 하시는 분들이 절반이 넘는데요. 왜 안 하시냐고 물어보니까 신청이 어려울 것 같아서 뭘 준비해야 할지 몰라서 귀찮아서 이런 이유들이래요. 아버님, 어머님, 귀찮으시더라도 꼭 신청하세요. 이십구만 원, 오십만 원, 오십구만 원 이런 돈이 작은 돈이 아니잖아요. 요즘 물가에 이 돈이면 한 달 생활비도 되고 손주들 용돈도 주실 수 있고 아니면 그냥 저축해 놓으셔도 되잖아요. 그리고 신청이 어렵지 않습니다. 인터넷 할 줄 아시면 복지로나 정부이십사에서 직접 하시면 되고요. 인터넷 어려우시면 주민센터 가시면 직원분들이 다 도와주세요. 주민등록증만 챙겨가시면 됩니다.
혹시 내가 자격이 되나 걱정되시는 분들 계시죠? 일단 신청해보세요. 자격이 안 되면 탈락하는 거고 자격이 되면 받는 거예요. 신청한다고 돈 드는 것도 아니고 벌 받는 것도 아닙니다. 신청 안 하는 게 손해예요. 자, 그럼 지금까지 말씀드린 거 정리해 볼까요? 첫 번째, 에너지 바우처. 일 인 가구 이십구만 원부터 사 인 가구 칠십만 원까지. 신청 기간은 십이월 삼십일일까지입니다. 두 번째, 도시가스 요금 경감. 최대 오십구만 이천 원. 이거는 상시 신청 가능합니다. 세 번째, 사랑온 난방비. 개인 오십만 원. 신청 마감이 십일월 이십삼일이니까 정말 급합니다. 네 번째, 서울 에너지 플러스. 서울 시민만 해당되고 십만 원 지급. 명단 등록 확인하셔야 됩니다. 다섯 번째, 연탄 보조금. 사십칠만 원. 내년 여름에 신청하세요. 이거 다 합치면 일 인 가구 기준으로 대략 백칠십구만 원 정도 받을 수 있어요. 사 인 가구면 이백만 원이 훨씬 넘습니다. 정말 큰 돈이죠? 그리고 중요한 거, 이 지원금들은 중복으로 받을 수 있는 게 많습니다. 에너지 바우처 받는다고 해서 도시가스 요금 경감 못 받는 게 아니에요. 둘 다 받을 수 있어요. 사랑온 난방비도 중복으로 받을 수 있고요. 단, 각 제도마다 신청 방법이랑 필요한 서류가 조금씩 다르니까요. 신청하실 때 잘 확인하셔야 됩니다. 주민센터에서 신청하시면 직원분이 다 알려주시니까 걱정 마세요. 여러분, 제가 이렇게 자세하게 설명해드리는 이유가 뭔지 아세요? 제 부모님도 연세가 있으시거든요. 그분들이 겨울에 난방비 걱정하시는 거 보면 마음이 안 좋아요. 그래서 제가 이런 정보들을 열심히 찾아서 여러분한테 알려드리는 겁니다. 올겨울은 유난히 춥다고 해요. 한파가 자주 온대요. 그러면 난방비가 작년보다 더 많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미리미리 지원금 신청해 놓으시면 걱정 덜으실 수 있어요. 그리고 이 영상 보시는 분들 혼자만 보지 마시고요. 주변에 필요하신 분들한테 꼭 공유해 주세요. 카카오톡으로 보내드리시든지 아니면 직접 만나서 알려드리시든지 해주세요. 정보는 나누면 나눌수록 더 많은 분들이 혜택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특히 혼자 사시는 어르신들, 정보에 어두우신 분들이 제일 못 받으시거든요. 그런 분들 주변에 계시면 이 영상 링크 보내드리시고 여기 나오는 대로 주민센터 가서 신청하세요. 이렇게만 말씀해주세요. 아, 그리고 하나 더. 신청할 때 본인 명의 통장 준비하세요. 지원금이 통장으로 들어오거든요. 요즘은 자녀명의 통장으로는 받을 수 없으니까요. 꼭 본인 명의 통장으로 신청하셔야 됩니다.
혹시 통장이 없으시다? 그러면 주민센터에 가서 말씀하세요. 우체국 통장이라도 만들 수 있게 도와주실 거예요. 정 어려우시면 현금으로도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요. 직원분한테 상담받아 보세요. 겨울이 본격적으로 시작되기 전인 지금이 가장 중요한 시기입니다. 지금 신청하시면 십이월부터는 지원금 받으실 수 있어요. 늦어지면 늦어질수록 받는 시기도 늦어집니다. 그러니까 이 영상 보시고 바로 움직이세요. 난방비 걱정 없는 따뜻한 겨울 보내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아버님, 어머님 건강하시고요. 항상 행복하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댓글로 궁금한 점 남겨주시면 제가 하나하나 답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주변 어르신들한테 이 영상 꼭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누군가에게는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